문제는 스킬을 또 어떻게 어디서 얻으라는 건지를 모르겠어. 아이고. 일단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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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이렇게 네 군데를 지금 현재까지 했고요. 근데 전 지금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요. 이거 아직 못 얻었고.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일단. 중간 점검. 일단 다시 한번 모험을 떠나보도록 하죠. 요. 이히. 오! 방금 봤어요? 다시 한번. <laughs> 스프라이트. 근데 나 지금까지 봤던 맵들 중에 여기 안개협곡이 진짜 역대급으로 이뻤거든요? 여기 진짜 예뻐요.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 잘 봐요. 진짜 이뻐. 헉, 이거 봐, 벌써 이뻐. 진짜 이쁘지 않아요, 여기? 아저씨나 여행. 오빠 달려! 오빠 달려! 오빠 달려! 오빠 달려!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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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. 여기 넘어가면 뭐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넘어가질 못해요, 아직. 안 띄어져. 어디선가 누군가 스킬을 주지 않을까요? 어? 뭐야? 우리는 장로를 기억한다. 넵. 알겠습니다. <laughs> 이쪽인가? 야, 뭐야!
Lien Frieden Laya.
아하, 작은 생명체의 작은 발걸음. 당시 딱 봐도 무언가군. 우리 공통점이 많네요. 아닌데요? 위험한 장소를 찾고. 나 당신이 제일 위험해 보이는데 지금. 올바른 방향 가고 있다고. 그치? 당신 제일 위험해 보이니까 여기가 맞지. 긴 모가지 생명체가 저 아래에 있는 부족에 대해 내게 경고했어요. 어떤 전사들에 대해. 그래서 나는 제대로 된 전투를 하고 싶어서 안달이 나 있죠. 갈게요. 아, 쳐다보지 마. 쳐다보지 마. 무서우니까. 쳐다보지 마. 아, 나 무서워 죽겠어, 진짜. 아까 콩콩이들이네? <laughs> 여기 어떻게 가요? 응? 아, 근데 여기 어떻게 가냐? 야! 어? 저 가시나 또 저거 저 또 가시나 저거. <laughs> 어렵네요. 나 설마 쟤랑 또 싸워야 해요? 어, 아. 여기 순례자의 길은 끝난다. 신성둥지의 중심이 당신 앞에 열려있다. 그 영광을 누리려면 앞으로 나아가거라. 아, 여기 어디야 근데? 어디로 가야 돼? 밑으로 그냥 쭉쭉 가볼까? <laughs> 어머. 오케이. 와, 얘 뭐야? 야, 얘 뭐야? 얘 뭐야? 얘 진짜 뭐야, 얘? 어, 지도 갱신됐다. 아, 여기다. 응? 금방 죽네? 아씨. 미쳤네. 여기 있다. 야! 오! 오! 아, 이게 뭐야? 대시 마스터? 그래서 대시 마스터를 한번 봅시다. 아, 지도 갱신됐네.
일단 I 누르고 착용자가 자주 대시를 하게 해준다고? 공중에서 아래로 대시해준다고? 그러면은 너 나가. 너가 와. 아, 아래로 대시가 무슨 소리지? 아! 와! <laughs> 아, 저 옆에 빠지는 게 있구나. 메롱. 여긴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아, 그러네. 새로운 길이네. 아! 여기가 본진인가 보다. 사마귀 마을. 아, 여기도 있다. 아, 저 위에 열렸다. 근데 난 위에 어떻게 가지? 근데. 어? 저 뭐야? 아, 이게 뭐야? 우와. 어? 어! <laughs> 아싸! 사마귀 갈고리. 벽점프지롱. <gasps> 아, 예! 어! 너무 좋아요. 어머, 너무 좋다. 근데 이걸 아직까지는 막 자유롭게 사용은 못할 것 같아. 아, 다시 가야 되나? 아! 아, 다시 모아야 돼. 그래, 1,800원 이거 언제 모아? 아, 그냥 오늘 여기까지 할까? <laughs> 포기. 아, 너무 어려워, 너무 어려워. 아, 오늘은 딱 여기까지 하자. 딱 여기까지. 아, 거기서 시체, 씨. 아깝다.